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섬에 들어와서 갑오징어도 잡고 쭈꾸미도 잡았습니다. 그냥 나가긴 너무 아쉬워서 오늘도 한번 오징어랑 쭈꾸미랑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하고 만약에 잡으면 갑오징어 라면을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 먹어보고 나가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우선 아우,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아서 다행이다. 이 안에 껴입었거든요. 바지도 두 겹, 위에는 세 겹. 두레박은 잡은 다음 가지러 오자. 그게 맞지. 괜히 또 설레받치면 안 되니까. 다른 포인트 다 가봤는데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어제 잡았던 포인트가. 안녕하세요. 조용하다 섬. 오전 들물 때는 나올라나 모르겠네. 잠깐. 너무 추워. 어제 저녁에 먹은 게 끝이어가지고 갑오징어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온다 온다 갑오징어 쭈꾸미가 온다 온다. 히트 히트 히트. 미쳤다. 또? 웬일이야? 또 잡았어 나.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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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미쳤다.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우와. 야, 무슨 일이야, 어제부터. 야, 웬일이야. 야, 사이즈 겁나 좋아. 나 어제부터 무슨 일이에요, 이거. 박수 한번 주세요. <gasps> 우가, 우가. 어제 오전에는 진짜 조각 없어가지고 6시간 동안 꽝 쳤는데 해보길 잘했다. 배 타고 나갈까 고민하다가 그냥 또 나가면은 사람 많으니까 그냥 하고 가야지 했는데 기분 좋아졌어. <laughs> 사이즈 근데 왜 이렇게 커? 사이즈 완전 좋은데? 한 마리 더 갑니다. 어제도 잡고 오늘도 잡았습니다. 미쳤다. 이게 내가 어제 포인트를 돌아다닌 답사한 결과예요, 이게. 내가 어제 7군데 포인트를 돌아다니면서 다 해봤거든. 바닥 지형을 다 읽었거든, 7군데를. 이래서 루어는 발품을 팔아야 돼. 어제도 먹은 거라고는 그 튀김밖에 없어. 튀김을 좀 많이 먹긴 했지만 국물 있는 거 먹고 싶고 집중하니까 또 나오잖아. 같은 낚시를 해도 스타일이 약간 다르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막 이렇게 액션 주는 거 있죠. 물론 조류가 안 갈 때 이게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조류가 잘 가는 상황에서 굳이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또 잡았다고 또 이렇게 강의해서 좀 죄송한데요. 조류에 따라서 단차도 달라져. 바닥에 뽕돌이 찍고 애들이 이제 가지채비를 했을 때 수평 애기들이 이렇게 뜨잖아. 이 단차가 길면은 활성도가 좋을 때는 위에서 이렇게 가져가는데 얘네가 활성도가 좋지 않은데 바닥에 완전 붙어있단 말이야. 지금같이 예민한 시기에는. 그러면은 그럼 단차를 길게 주면 안 된다고. 최대한 짧게 줘서 뽕돌이랑 애기랑 거의 맞먹을 정도로 이렇게 해놔도 얘네들이 뜬다고요. 저는 지금 가지채비를 다 그렇게 만들어 왔어요, 제가. 아무튼 조류에 따라서 단차 길이도 달라지고 뽕돌의 호수도 달라지지만 예민하고 활성도가 좋지 않을 때는 바닥을 긁는다는 생각으로, 끌어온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운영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섬 안에서. 네. 그냥 이렇게 느끼면서 하니까 물고 있어가지고 애기를 딱 감싸고 있어, 이렇게. 날 잡아가라. 자꾸 손에 익었나 봐. 그러니까 조금만 무게감이 가도 이상하다 하면 탁 채면 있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조과를 내고 있어 지금. <laughs> 아니 원래 근데 낮에 안 나오거든. 희한하네. 어제는 왜 안 나왔지? 이게 물때가 달라서 그런가? 입질. 다시 한번 당겼는데? 와, 시간 많구만. 그럼 목표치를 한 2마리로 잡아도 되겠는데? 두세 마리? 지금 한 마리 잡아놨으니까. 아, 여기서 딱 걸려. 이 중간에서. 놀랬지? 내가 너 구했다. 내가 저쯤에 걸리는 줄 알고 있었거든. 오늘은 사실 제가 좀 마음이 여유롭네요. 요 며칠 지금 거의 일주일 가까이 밖에 나와 있는데 영상을 다 날렸거든요. 날씨 때문에. 폐기 처분한 영상이 지금 수두룩해요. 한 마리 더 나와라. 갑오징어 겁나 큰 거 많이 나와라. 히트. 아! 씨, 빠졌어. 잠깐만. 이거 주꾸미 같은데 느낌이? 낮에는 오히려 안 나오는 거야. 들물에 안 나오는 건가? 반응 없다 그러면은 라면 끓여 먹고 그 전배로 나가서 이동을 하든 뭐 하든 해야겠다. 허허, 반응이 없어. 이것들이 아주. 배고파. 지금 속 쓰려 죽겠어. 배도 고프고 속 쓰리고 어지럽고 현기증 나고 갑오징어 라면 끓여 먹을 거야. 확실히 낮에 잘 안 나온다니까? 어제 6시간 동안 오전이랑 점심 때 한 마리도 안 나왔다고. 근다가 오후에 나왔잖아. 오후 4시 넘어서. 운 좋게 지금 한 마리 나온 거야. 라면 끓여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배고프다. <laughs> 열려라 참깨. 나 오징어 갖고 올게요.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열받았어 얘. 저기 조사님 낚시하고 계시니까 저기서 먹어도 되긴 하는데 낚시 방해될까봐 좀 옮겨서 먹자. 바다를 보면서 먹어야지. 이게 또 라면 맛이 이게 또 제대로지. 물이 끓는 동안 손질을 하겠습니다. 아! 미안. 훅. 아씨, 먹물 또 튀었어. 밑에서 저기 손질 좀 하고 올게요. 야! 야, 그만 싸! 이거 회로도 먹어도 되는데 방금 살아있던 거라서. 오징어 입을 떼어내주고요. 뚝배기! 눈을 떼어주고요. 뚝배기! 썰어줍니다.
회 맛있다. 회 맛있는데? 자, 회 한 입 드세요.
맛있죠?
맛있죠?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아, 날씨 좋다. 근데 원래 낚시가 약간 잡는 것도 잡는 거지만 이렇게 풍경을 바라보면서 이런 느낌 알죠, 여러분? 우선 숙회처럼 먹으려면은 갑오징어를 투하! 맛있죠? 알죠, 여러분? 회로도 맛있고 숙회로도 맛있고. 근데 우선 제가 배가 고파서 라면을 좀 먹겠습니다. 딱 이 정도에서 끓으면은 숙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숙회를 한번 입에 딱 먹고 그 다음에 라면을 넣은 다음에 오징어 라면을 먹는 거죠. 박수 한 번씩 주세요. 자, 좀 더 끓으게. 섬낚시 좋아하고 낚시 그냥 하루 종일 하는 거 좋아하시고 또 하시는 분들은 보고 또 참고하시면서 네, 갑오징어 낚시 가시길 바랍니다. 난 밥은 잘 안 먹는데 라면은 진짜 좋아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숙회가 됐죠? 그러면은 하나 건져가지고 숙회 맛을 보는 거죠. 보이시죠? 숙회. 맛있다. 저는 뭐 초장 찍어 먹는 것보다 그냥 이 본연의 맛 있죠? 찍어 먹어도 그냥 간장 살짝? 요 정도? 아, 코 막혀서 냄새 안 나. 맛있다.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아, 숙회 맛있는데? 아까워, 아까, 아까. 아까. 확실히 방금 잡아서 한 거라서 완전 신선해요. 이거 냉동하고 방금 잡아서 하는 요리랑 완전 달라요. 맛있짱. 아, 햇빛에 빛 반사된 저 바닷가에 반짝반짝거리는 거랑.
你的笑脸就像我的春天，鲜艳了门前一整片花园。